그거 못하겠어. 그거 못하겠어.
이거 잡아봐, 손.
그거 못하겠어.
손 잡아.
그거
뭐를? 다리, 다리, 다리.
좋아, 너지?
TV.
내주잼.
뚜아뚜지 어디 왔어요?
네? 우리 엄마가 놀았어요. 엄마 놀았어요.
날씨가 너무 덥죠. 그래서 그냥 저희 가족만 올 수 있는 수영장에 있는 펜션에 저희는 그냥 1박 2일 놀러 왔습니다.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마스크 잘 쓰고 도착했고 저희 가족만 있으니까 우리 그 안전수칙 잘 지켜서 집 안에서만 콕 박혀가지고 밥 먹을 때 빼고 그렇게 놀도록 할게요. 알겠죠? 뭐야, 아이패드 <laughs> 보물처럼 가지고 다녀요. 아이패드 미니 케이스 사줬는데 엄마가 뭐랬냐면 왜 이렇게 노티나는 거 <laughs> 사줬냐고 그래. <laughs> 저 잘 볼 줄 몰랐어.
네.
네.
저 진짜 할머니 건 줄 알았어.
<laughs> 자, 들어가자. 자, 저희 가족이 잡은 숙소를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라. 들어가 주세요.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일단은 보세요. 아이고, 저희가 구명조끼도 제가 아빠가 사왔어요. 애들하고 같이 놀려고요. 구명조끼. 오, 뭐야? 미끄럼틀. 방방이도 있어.
와!
수영장인데 여기 좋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왜?
여기는 하루 종일 따뜻한 물이 나온대. 그래서 밤에도 수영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너희들한테 좋은 게 수심이요 75cm 밖에 안 돼서 애들이 뭐 이렇게 발이 안 닿거나 그럴 염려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도 있어요.
네.
여기 너무 괜찮다.
이거 홍보 아닙니다. 저희 돈 주고 예약했어요. <laughs> 애들이 수영을 너무 하고 싶다고 하는 거야. 그치?
나 이렇게 먹으면서 애들 너무 볼 수 있다는 거잖아.
어?
아빠, 우리가 여기서 잠수 대결할래?
잠수 대결 좋아요. 너희 하루 종일 수영해.
예, 예.
그냥 침실은 그냥 노멀하네요.
마치 침대를 처음 본 아이처럼. 근데 그 화장실은 왜 보여줘요? <laughs>
이렇게 자면 돼요.
너 떨어져 그러다가.
잘 거예요?
네.
잘 자요.
밤새 논다며.
<laughs> 놀아야지. 잠 안 오는 약 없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밤새 놀려면. 와.
맛있겠다.
비주얼.
뭔데, 그게?
닭갈비. 닭으로 만든 갈비.
이게 애기밥이래요.
이게 지금 저기 애기밥이라고 메뉴가 있어요. 2,000원.
얼음밥 같은데요?
왜 애기밥일까요?
<laughs> 주먹밥.
<laughs> 뚜아뚜지는 김가루 엄청 좋아하는데, 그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뜨거운 거 잘 못 만지는데.
어?
뜨거운 거 잘 안 만지는데.
못 만져요?
네.
뜨거운 거 잘 만져야 처복이 있대요.
네. 제가 철복이
<laughs> 그러면
그에게 쥐어지는 애기밥.
네, 이게 제가 뜨거운 거를 제가 잘 만지는 걸 증명함으로써 처복이 있다는 거를 제가 증명할게요. 만져봅니다. 아, 뜨거! <laughs> 아빠가 이거 샀어. 가평 잣엿.
엿이야?
가평 잣으로 만든 엿인데 치아 조심 써있죠? 이거 하나 1,000원이길래 3개 샀어요.
자기 먹게?
먹어보려고.
나는 예전에 엿 먹다가 어금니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엿 먹어라. <laughs> 네. 아, 진짜? 자기야.
떼운 게 아니라 정말 이가 빠졌어요.
자기야, 엿 먹어.
같이 먹을래? 나 혼자 먹을 순 없지.
<laughs>
빅엿은 우리 같이 먹자.
엿 드세요.
좀 큰데.
에이, 엿 드세요. <laughs> 자, 가자, 가자.
나도 하나 주면 안 돼요?
알았어. 가서 먹자. 가자. 마스크 쓰고 오세요.
예!
우와! 뚜아뚜지. 지금 이거, 어? 워터파크 놀러 왔나? 어? <laughs> 호텔은 아니고 펜션.
아니요, 여기 호텔입니다. 아빠, 내가 이거 뭐.
<laughs> 뚜아뚜지 물놀이 준비됐어?
네!
진짜요? 자, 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마 이거!
엄마도 갈아입었네요.
하지 마. 나 찍지 마.
왜요? 같이. 응? 저희는 물놀이를 하러 풀장에 들어왔어요.
아니 왜? 봐봐 이제.
자, 수영을 배우고 있는 뚜지의 모습입니다.
다리, 다리,
똑바로 해!
엄마도 뛴다. 엄마도 뛴다.
나 손 놓고도 뗄 수 있는데.
자.
자, 손 살짝 잡고요. 자,
나 그거 못하겠어. 그거 못하겠어.
이거 잡아봐, 손.
<laughs>
손 잡아. 뭐를 손 잡는 걸 못하겠어요?
아, 구명조끼 입어서 괜찮아. 여기 깊지도 않은데 뭐.
네. 네.
여기 수심이 75cm예요.
어머. <laughs> 자, 다리, 다리, 다리.
<laughs> 아이고 잘한다.
다리, 다리, 다리.
<laughs> 아이고 잘한다.
자, 가볍게, 가볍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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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몸이 뜬다. 몸이 뜬다. 몸이 뜬다. 떴다.
아, 떴다 떴다 떴다. <laughs> 알았어, 아빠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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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네.
누워보세요.
자, 내 집이다 생각하고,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돼.
몸이 뜬다. 내 몸은 세상에서 제일 가볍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팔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무도 안 잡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죠?
뚜지야 잘하지 뚜아. 왜요? <laughs> 자, 우리 뚜아 얼마나 잠수 잘하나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오, 8초! 8초나 잠수했어. 8초. 이거 세계 신기록 같은데? 8초?
먹고 싶어, 아빠.
뭐?
아빠, 나 배고파.
여기서 논지도 그래도 한 두세 시간 됐으니까 배고플 것도 같아.
아빠, 나 두부 좀 줘.
너네 배고프면 뭐 먹을 거 뭐죠?
라면?
컵라면?
오!
컵라면 왕뚜껑 있고, 왕뚜껑.
일단 먹을 거.
뚜지는?
나 튀김우동.
튀김우동. 하나, 둘, 셋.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오! 신기록. 이거는 향후 한 5년 동안 깨지지 않을 기록이야. 13초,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하지 마. 알았지?
왜?
힘들어, 힘들어.
싫어. 세상 좋다.
<laughs> 세상 좋다 이러고 있어. <laughs> 와! 엄마 봐.
엄마 이거 봐봐.
오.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봐봐.
야, 뭐야 이거? 어?
엄마 이거 봐봐.
우와, 그새 이렇게 발전했단 말이야?
야, 엄마가 준비한 거 봐봐, 봐봐.
자, 여기 한 쟁반에 맥주 하나, 짜파게티 하나, 튀김우동 하나, 왕뚜껑 하나.
맥주도 엄마 거겠죠?
아, 뭐, 네. 그다음에 닭강정 하나 해서 3만 원 되시겠습니다.
네?
3만 원.
다시 가져가. 다시 당장 돌아가. <laughs> 당장 돌아가. 닭강정, 왕뚜껑, 짜파게티, 그 다음에 튀김우동, 그 다음에 얼음들 맥주까지.
뭐가 안 매운 거야? 매운 거예요?
뚜지는 튀김우동 안 먹고 짜파게티 먹을 거예요?
네.
짜파게티 너무 좋아해요, 뚜지가. 짜파게티 사랑하나 봐. 얘들아, 근데 물놀이 언제까지 더 할 거야? 이거
한 반 정도?
지금 이제 반 정도 한 거야? 우리 한 3시간 했는데. 그러면 이거 먹고 또 할 거야?
어.
<laughs> 졸리지 않아?
안 졸려.
<laughs> 그래, 일단 먹어. 먹고 결정하자. 딱 알겠어. 뚜아는 약간 잠수를 좋아하고 약간 모험형이고, 뚜지는 안전빵형.
힐링, 힐링.
<laughs> 얘는 튜브에서 나오질 않아. 그냥 튜브에서 좋다 <laughs> 이것만 좋아해. <laughs> 뚜아는 겁이 없어, 얘가. 뚜아야, 근데 물은 정말 무서워해야 된다. 알았지? 저희가 한바탕 먹고요. <laughs> 지금 또 물놀이 하러 들어왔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진짜 밤샐 건 아니지?
어?
<laughs> 진짜 밤샐 건 아니지?
아직 안 살 거네?
아, 진짜요?
자, 지금은 12시가 다 되는 시간, 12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 드디어 물놀이를 멈추고 우리 뚜아뚜지는 네, 이제 들어와서 너무 피곤한 눈빛 눈으로. <laughs> 피곤하지?
네.
카트라이더랑 몇 판 하고 그리고 자도록 하자. 12시야. 이게 뚜아뚜지 아이패드 산 건데 애들이 벌써 스티커 이렇게 케이스에 붙여놨어요. 케이스 제가 고른 건데 엄마는 케이스가 마음에 안 든대요. 케이스 예쁘지 않아? 그치?
아니, 엄마가 수지거 마음에 안 든대.
빨간색? 왜 예쁜데?
아줌마
<laughs>
거 같아.
뭐 아줌마들 이거 쓰나? 나 모르겠는데. 응? 근데 케이스 너무 비싸서 정품은, 응? 케이스 싼 거 써도 되잖아. 그렇지? 이제 자자 얘들아.
물놀이 재밌었다.
응, 응. 자자.